Merry Christmas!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성탄절과 관련된 많은 영화들이 상영이 됩니다. 그중 그린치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닥터 수스의 1957년 성탄절 동화 How the Grinch Stole Christmas를 영화화한 작품입니다. 산꼭대기에서 외롭게 사는 푸른색의 희한한 모습을 한 그린치는 성탄절 이브를 맞아 기쁨에 넘치는 산 아래 마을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이 그린치는 선물을 사고 트리를 만드는 마을 사람들을 보고 얄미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고민 끝에 그는 성탄절을 빼앗기로 결심하고 동네를 돌아다니며 선물과 크리스마스 장식들을 모두 훔쳐옵니다. 그런데 성탄절과 관계된 모든 것을 잃고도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기뻐합니다. 그린치는 기쁨에 넘쳐 성탄의 노래를 부르는 마을 사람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혼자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성탄절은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더 깊은 의미가 있을지도 몰라 라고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조금 더 다른, 더 깊은 의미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과 그로 인한 기쁨입니다. 제 아무리 거창한 선물을 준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가식에 불과한 것처럼 아무리 특별하게 장식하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를 준비한다 해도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에 대한 그 의미와 그로 인한 그 기쁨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크리스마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가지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시는 한 주 되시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